비행기 갑니다. 비행기. 금방 비 왔는데 또 해가 쨍쨍 뜨네요. 소나기였나봐요. 여기는 아미산 마루길. 다대포의 아미산 마루길입니다. 아미산 노을 마루길. 여기는 아미산 정상에 올라오면 어, 해가 질 때 아주 아름다운 곳이에요. 노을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 이 길로 내려가면 저기 다대포 해수욕장 저 밑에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아, 햇빛 너무 좋다. 금방 비 왔는데. 오전에 병원 진료받고 또 일주일 뒤에 검사 기다리면서 어, 다대포에 있는 아미산 정상에 아, 조금 병원 진료받느라 좀 뒤숭숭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로, 여기는 장림 어, 녹산공, 아, 녹산이 아니고 이건 장림공단인가? 장림공단. 해수욕장이 바다인데 여기 섬이 자꾸 생겨요. 이렇게 자꾸 자꾸만 이러면 안 되는데. 하, 심호흡으로 들이쉬고 내뱉고 들이쉬고 내뱉고. 아. 어, 비행기 간다. 여기가 저쪽이 김해공항이라서 비행기가 자주 가요. 와, 비행기 간다. 비행기 간다. 어디 나라에서 들어갈까요? 지금 김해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아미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다대포입니다. 다대포. 이쁘죠? 이쁜데 저 섬이 생기면 안 되는데 요즘 이상하게 자꾸 섬이 생겨요. 오전에는 비가 와가지고 이게 지금 비가 잘 안 빠지고 이렇게 있네요.
다대포 바다. 저쪽에 아마 저기가 명지? 명지일 거예요. 얼똥, 얼숙도 대교가 보이고, 얼숙도 대교가 보이고, 어, 건너편에 명지 주거단지네. 오전에 비가 왔는데 지금은 또 해가 쨍쨍 나네요. 부산은 비가 너무 오기 싫은가 봐. 곧 잠깐 오고. 음, 저기 등대도 보이고, 등대, 아, 등대가 아닌가 보다. 뭔가를 모르겠다. 저 무슨 굴뚝인데. 아, 쓰레기? 뭐, 그, 뭐, 뭐 태우는 그거 쓰레기인가 보다. 바닷가 보세요. 해수욕장은 아니에요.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저기 해수욕장 있는데 여기는 바다에 그냥 해수욕장은 아니고. 저기 섬이 안 생기고 계속 어, 연결이 돼야 되는데 섬이 생겼어요. 섬이. 아, 하늘도 이쁘고. 아, 이쁘게 안 찍히네. 이쁜데, 내가 보기에는 이쁜데, 색깔이 이쁜데 오전에 소나기가 내리고 나서 별로 안 이쁘네. 아, 바람은 이제 가을 바람이네. 가을 바람. 어, 시원해. 여기는 아미산 정상입니다. 아, 풀냄새도 좋고 바람도 시원하고 가을이면서 약간 햇빛은 아직까지 쨍쨍하네요. 오늘 수요일 행복하게 보내세요. 사랑해요. 여기는 다대포입니다. 해수욕장은 아니에요.